이천십팔 년 구백십 명, 천삼백육십일 명, 삼천육백구십구 명, 이천이십일 년 마무리가 될 때 사천 명 정도가 되지 않을까.
회원님들이 찾는 곳이라면은 네, 시간, 장소 가리지 않고 네, 무슨 일이든지 할 네, 저희는 준비가 돼 있습니다.
하이파이브.
과학 데이터 스쿨은 키스티의 우수한 인프라를 활용 확산과 데이터, 슈퍼컴퓨팅, 인공지능 분야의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서 이천십팔 년 신설된 교육 전담 부서입니다.
코센은 전 세계 칠십여 개국 십육만 명의 회원들로 이루어진 지식 공동체입니다. 전 세계 한인 과학기술자들을 온라인상에서 하나로 연결하는 글로벌 휴먼 네트워크입니다.
음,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뭐 다른 교육 설문조사에서도 많이 나오는 얘기지만 뭐 저희 교육 과정이 굉장히 전문성이 높다라는 거, 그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육을 기획할 때 어떠한 교육이 기획이 돼야 되고 이 교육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면서 교육 커리큘럼을 짜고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학습자 대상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학생부터 이 민간 아, 및 이 공공기관의 연구자들 그리고 공무원들까지 매우 폭넓은 범위를 갖고 있고요. 이 수료생들의 다양한 직업들을 고려해서 폭넓은 이 관련 사전 지식들을 갖고 사전 경험들을 갖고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관련 분야의 전문성을 키우기 위해서 다각도로 이, 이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코센을 통해 어, 다양한 분야, 다양한 전문 분야를 가진 회원들을 직접 검색하거나 찾아낼 수 있다는 게 코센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코센에서는 어떤 전문 자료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서 연구자 간의 네트워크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어, 포닥데이, 코센데이, 코센 세미나처럼 사람들 간의 직접적인 만남을 유도하기도 하고, 지금은 코로나 상황으로 온라인 세미나나 온라인 연결들을 지원하고 있는 게 또 코센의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코센에는 여러 가지 기능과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코센의 여러 분야에 계신 전문가들이 직접 분석한 코센 리포트가 있고요. 웹진이라는 컨텐츠가 있는데요. 미국, 캐나다, 독일, 프랑스 등 전 세계에 있는 한인 과학기술자들의 삶과 연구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어서 많은 회원분들께서 좋아하시는 컨텐츠 중에 하나입니다.
과학데이터 스쿨의 강점은 어, 무료 교육과 이 학습자 맞춤형 교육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제 저희 교육 과정 중에 하나가 국민 참여 프로그램인데, 국민 참여 프로그램은 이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전문 교육을 청소년이나 일반인들에게 맞추어서 조금 더 쉽고 그리고 그 학습자들이 접근하기 쉽게 리뉴얼해서 다가가는 교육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민 참여 교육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은 학습자들과의 소통을 더 늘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할 수 있다.
있다.
네, 가능합니다.
네, 개인적으로 전 세계를 좀 누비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요.
그냥 어떤 이유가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냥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회원님들이 찾는 곳이라면은 네, 시간, 장소 가리지 않고 네, 무슨 일이든지 할 네, 저희는 준비가 돼 있습니다.
하이파이브.
<laughs>
교육 운영은 이제 그 교육을 운영하는 사람 중심이 아니라 학습자 중심이어야 되기 때문에 오지 못하고 온라인으로도 접속을 할 수 없다. 그러면은 근데 와서 교육을 해주면은 교육을 받겠다 라고 하면 저희가 찾아가서라도 그들이 원하는 교육을 제공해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회원님들 그동안 KOSEN 많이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앞으로도 더 유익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어, 저희 많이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강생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여러분들의 그 높은 학습 의지 늘 항상 응원하고 있고요. 또 거기에 또 걸맞게끔 <laughs> 저희가 아, 많은 준비들과 노력들을 기울여서 좋은 또 교육 성과, 학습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